아니지. 내가 슈니첼 얘기한 걸 생각 아예 안 했던 거지. 생각 아예 안 했던 거지.
아니, 그러니까 찾아서 나한테 아, 이런 레스토랑 있으니까 빨리 섭외되는지 알아봐라 이렇게 얘기해 줄 수도 있는 거거든, 사실.
그렇지.
근데 뭔가 요구를 하면 저녁 레스토랑을 찾을 때 이렇게 좀 고려를 할 수도 있는 부분인 거잖아.
그러면 숙소에서 슈니첼 맛집을 쳐보면 되지 않았을까요?
그럼요.
와이파이 되잖아요, 숙소는.
아니야, 그냥 이제 와서 생각이 든 거야. 오는 버스에서 갑자기 생각이 든 거야. 어? 구시가지 가서 먹고 싶은데?
그러니까 내 말은 이 정도 한 삼, 사 일 정도 봤으면 어, 여기 주변에 어떤 레스토랑에서 슈니첼을 잘하는지 이 정도는 너도 찾을 수도 있는 능력이 있을 거라고 난 상상했었어. 아무런 얘기,
그럼 내가 가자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잖아. 어딜 찾아서.
그러니까 한 번쯤은 찾아서 나한테 알려줄 줄 알았는데 뭐 얘기 없길래 뭐 나중에 와서 먹을 생각인가? 난 그렇게 생각을 했지.
난 내가 오더를 했던 바가 있잖아.
오더라뇨. 오더라뇨.
난 내가 오더를 했던 바가 있잖아. 여기 전통 음식이었으면 좋겠다. 기본적으로. 여기 있는 한 한인 식당 딱 한 번 정도만.
근데 나는 이,
이외에는 traditional 하는 식당에서. 난 근데 계속 이런 이탈리안만 찾을 줄 몰랐지.
이 여행은 십약조에서 동반하는 여행이잖아. 누구한테 오더를 받고 하는 여행은 아니야. 그래서 난
동반은 지금 동반을 한 거고 오더를 받고 하진 않았지. 근데 오빠가 여기를
오더를 냈다고 얘기했잖아.